후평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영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과의 제목은 A Journey into Your Mind. 당신의 마음속으로의 여행 이런 뜻이고요. 어, 저기 <clears throat> 이번에는 어, 세 시간이 따로따로 따로 다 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영어 세 시간에다가 영어 회화 한 시간 이렇게 해서 각각 혼동 없게 잘 과제 올려주시기 바라고, 어, 근데 준비물은 교과서, 필기구, 프린트. 프린트 다 받으셨죠? 그죠? 먼저 교과서 백육, 백칠 페이지를 선생님이랑 같이 해석을 하고 교과서에 답을 써놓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혼자서 프린트 앞면에 빈칸을 한번 채워보세요. 근데 프린트 앞면에 그 맨 위에 단어 테이블이 있거든요. 근데 그 단어 테이블이 선생님 실수로 다른 그 단어 테이블 그 내용이 달라요. 그러니까 단어 테이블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밑에 해석이랑 설명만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늘은 그걸 과제를 제출하지 마세요. 하긴 해 놓는데 프린트 사진을 찍어 올리는 것은 이번 주 마지막 영어 시간인 삼 차 시에 뒷면까지 다 한 것을 가지고 선생님이 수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뭘 틀렸는지 알게 되겠죠. 그 틀린 건 다 고치고 빈칸 없이 다 해서 앞뒤 찍어서 삼 차 시에 올려주세요. 일 차시, 이 차시는 같이 해석하고 여러분이 그거 채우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삼 차시는 같이 답을 맞추고 과제를 올리는 시간입니다. 아셨죠? 어, 영어 회화는 따로 또 수업 듣고 과제 하셔야 되니까 혼동이 없길 바랍니다. 자, 일단 어휘 공부를 먼저 할게요. Behavior, 행동, hip, 엉덩이, 허리깨, law, 법, 법칙, 원리. 이 단어는 어, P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psychology, psychology가 아니라 그냥 psychology, 심리학이라는 단어고요. Reservation은 예약, rival, 경쟁자. 라이벌이 있으면 좋아요, 싫어요? 어, 결과 면에선 도움이 되게 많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라이벌 친구가 있어도 너무 미워하지 말고 열심히 하세요, 그냥. Seat, S I T 하면 앉다 동사고요. S E A T 이 단어는 명사죠, 명사. Seat 좀 길게 발음하시고. 아이고야. 아, 미안합니다. 좌석. 그 다음 text message 문자. Chew는 그 껌 씹는 거지. 그런 식으로 씹다. 뭐 뒤에서 뒷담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씹다입니다. Judge는 어, 판단하다 혹은 그 판사도 judge라고 하고요. Average 평균의 혹은 평균 명사도 됩니다. Bored는 이제 사람이 지루함을 느낄 때 쓰는 표현이에요. 지루한.
Confident, 자신감이 있는. Invisible, 보이지 않는. Professional은 직업의, 뭐 전문적인. Rare, 희귀한. 어, 고기를 살짝 익혔을 때도 rare라고 하죠. 그죠? Apart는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는 이런 뜻이에요. Loudly는 큰 소리로. Probably, 아마도, 가능성이 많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Thus, 따라서. Chances are that 하면 이 chance가 기회란 뜻도 있고 뭐 확률이란 뜻도 있고 그래요. Chances are that 하면 어떤 표현인데 아마 뭐뭐일 거다. 이런 뜻입니다. 자, chances are that 따라서는 thus, 아마도는 probably, 큰 소리로 loudly, 떨어져 apart. 한번 외우세요. 이렇게 하면서 희귀한 rare, 전문적인 professional, 보이지 않는 invisible, 자신감이 있는 confident, 지루하는 bored, 평균의 average, 스펠링도 외우시고 단어 읽는 것도 외우시고요. 판단하다 judge, 씹다 chew, 문자 메시지는 text message, 자리 좌석 seat, 행동은 behavior, 엉덩이 hip, 법칙 law, 심리학은 psychology. 여기에 그 강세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psychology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psychology. 예약은 reservation, 경쟁자는 rival. 자, 이렇게 다 되셨으면 백육, 백칠 페이지 교과서를 펴주실까요? 자, 교과서. 아이고, 선생님이 준비가 안 됐네. 미안. 교과서를 펴겠습니다. 선생님이 사실 이거 세 번째 녹화하는 거예요. 이게 다 두 개가 다 날아가서 지금 살짝 지친 상태예요. 지금 선생님이. 세 번째 다시 찍고 있어요. 지금. 자, psychology. 한번 들어볼까요?
Psychology answers your questions.
자, 심리학이 당신의 질문에 답을 하다. Psychology, 심리학이고 chances are that은
Chances are that.
어, 외우셨죠? 아마 뭐뭐일 거다.
Behavior.
행동. 자, 외우셔야 돼요. Do you think that that이 생략되었고요. You have a unique problem. Unique 하면 독특한, 혼자만의 그 어떤 개성 있는 걸 좋아한다 그럴 때 뭐 unique한 걸 좋아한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렇죠?
어, 독특한 어떤 문제를 당신이 갖고 있다라고 do you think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나만의 문제가 딴 사람은 가지고 있지 않은 나만의 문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do you think 뒤에는 그 뒤에 문장을 이어주면서 앞뒤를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었고요.
Chances are that many other people have the same problem.
아마 많은 다른 사람도 그 같은 문제를 갖고 있을 거예요.
Psychology is the study of the human mind and behavior, so it can help you find a solution to your problem.
자, 심리학은 공, 어떤 학문입니다. 인간 마음과 행동의 학문이에요. 그래서 그 psychology는 요거 it이 심리학이죠. 심리학은 당신이 어, solution, 해결책 to your problem, 당신 문제의 해결책을 찾는 걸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자, 해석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 help 동사가 나왔는데요. help 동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오형식이 동사, 목적어, 그다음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까지 있으면 오형식인데, 어, 여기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를 많이 써요. 근데 사역동사 같은 make, let, have처럼 사역동사가 오면 여기 동사 원형을 써줘야 돼요. 그런데 help는 준사역동사라 그래서 목적어 뒤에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요. 어, 동원도 되고 또 뭐도 돼요. to 부정사도 돼요. 그래서 준사역동사라고 불러줍니다. 그거 알아두세요. 아무튼 목적격 보어도 있으니까 오형식이고요. How do I become less nervous? Less는 more의 반대로 덜 초조한. 어떻게 하면 덜 초조하게 될 수 있을까요?
It was five minutes before Jisoo's big presentation in front of the whole class.
자, 전체 반 앞에서 하는 커다란 발표, 그러니까 중요한 발표 전에 오 분이었다라는 것은 그 전에 오 분 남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시간을 나타내는 it 비인칭 주어로 뜻이 없고 it은 자, 지수가 발표하기까지 오 분이 남았습니다.
Feeling nervous, Jisoo was carefully studying her notes in her chair.
자, 요거는 이제 분사 구문인데요. 이거 수업 시간에 했죠. 분사 구문에 대해서. 자, 여기 보시면 현재 분사로 시작했고요. 어, <coughs> 이 부, 긴 부, 조금 긴 부사절, 때나 아니면 이유 같은 게 그런 내용이 많은데 그 부사절을 줄여서 이제 분사 구문을 만든 건데요. 뭐, 뭐 줄이죠? 접속사 지우고 앞뒤 주어 같으면 주어 지우고 시제 같으면 동사 원형에 ing 쓴다. 그러니까 지금 요거를 부사절로 풀어서 쓰면 때를 나타내는 걸까? 이유를 나타내는 걸까요?
이유를 나타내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러니까 because 이렇게 길게도 풀어서 쓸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됐겠죠? 그냥 지수를 she로 받을게요. She 과거 시제니까 과거로 felt nervous. 자, 요거를 줄여서 자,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으니까 지우고 시제 같으니까 동사 원형에 ing 쓴 분사구문의 형태네요. 그죠? 어, 초조했기 때문에 지수는 주의 깊게 공부를 했어요. 그녀의 필기한 것을 in her chair, 의자에 앉아서. 자, 익혀두세요. 분사구문. Why did 지수 feel nervous? 지수는 왜 초조했나요? 뭘 해야 했기 때문에? 어, 전체 반 앞에서 give a big presentation을 해야 했기 때문에. Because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요.
She had to give a presentation in front of the whole class.
자, 이렇게 써주세요. 전체 반 앞에서 발표를 해야만 했다. 넘기겠습니다. Then 그때
Then her teacher came over and told her to stand tall like Wonder Woman.
자, came over, come over 하면 다가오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때 선생님이 다가오셔서 그녀에게 stand tall, 당당하게 서다 이런 뜻이에요. 당당하게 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처럼? Wonder Woman처럼. 아이고, 요거 아니고요. 자, 여기 told는 아까 help 동사처럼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써주는데 to부정사를 써요. 동사 원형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 몇 형식인가요? 목적격 보어가 있으면 오형식입니다. Told는 원형이 tell이죠. Tell, tell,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고 형식은 구조는 tell 동사가 있을 때 문장 구조는 이렇게 쓰고 이걸 오형식이라고 하고요. After standing tall for a few minutes, 몇 분 동안 그렇게 당당하게 선 후에 지수는 did not feel nervous anymore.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 않다. 더 이상 어, 초조하지 않았어요. 더 이상 뭐뭐 않다. 표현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분사구문인데 이게 접속사가 사, 그냥 남아있네요. 그죠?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 접속사 의미를 분명하게 살리고 싶으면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아도 됩니다. 접속사 쓰고 분사구문 쓰면 돼요. 우리는 이거를 이제 길게 한번 써볼 때 더 편하죠. 그죠? 접속사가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쓰면 돼요. 길게 한번 써볼게요. After. 자, 생략된 주어는 지수니까 지수 she. 또 쓰면 그런, 지수 또 쓰면 좀 그러니까 after she 그 다음에 과거 시제죠. 그러니까 standing은 여기 stand의 과거가 뭐죠? Stood.
Tall 그 뒤엔 똑같아요. 자, 요거를 분사구문으로 고칠 때 여기서는 after를 그냥 놔두고 she 지우고 stood 동사를 시제 같으니까 동사 원형에 ing 붙이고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 만들었네요. In fact, she was confident that. 자, 요 confident 동사는 confident of 어쩌고저쩌고도 쓰지만 confident that절도 많이 써요. 뭐뭐에 대해 자신감이 있었다. 그녀는 그녀가 어, 훌륭한 발표를 할 거라고 자신 할 것에 대해서 뭐 자신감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Confident는 자신감 있는.
According to Amy Cuddy, a famous psychologist, we can become more confident just by standing tall for two minutes before stressful events.
According to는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뭐뭐에 따르면, 뭐뭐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A famous psychologist, 유명한 심리학자인 에이미 커디에 따르면 we can become more confident. 우리는 더 자신감 있을 수 있어요. 단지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단지 standing tall, 당당하게 서는 것에 의해서 이 분 동안 for two minutes, 뭐 하기 전에요? 스트레스가 있는 그런 이벤트, 그런 사건, 그런 상황 전에 이 분 동안 당당하게 서는 것에 의해서, 단지 그렇게 하는 것에 의해서 더 자신감을, 자신감 있게 될 수 있습니다. By는 전치사죠. In, on 이런 전치사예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명사나 동명사를 써주죠. 그거 알아두시고. 너무 많이 말해서 지겨운가요? 자, our bodies change our minds. 우리의 몸은 우리의 몸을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마인드는 마, 마음은 our behavior, 우리의 행동을 change, 바꿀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죠? Do you want to feel confident? 자, 자신감 있게 느끼기를 원하나요? Stand with your feet apart. Feet는 뭐의 복수죠? Foot, 발의 복수죠? 자, 발. 발이 하나 있고요. A foot. 모두 우리는 다 두 개씩 발이 있으니까. 자, 발 두 개. Feet. 복수입니다. Apart는 서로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발을 떨어뜨린 상태로 서라. 그리고 place는 동사입니다. 너의 손은 너의 힙, 허리 있는 데다가 놓아라. Put이라는 동사와 같은 뜻이에요. 장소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동사입니다. You will not only feel sure about yourself, but also look confident to other people. 당신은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뭐뭐하다. Not only A, but also B. 외우셔야죠. Also는 생략 가능하고요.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요 A와 B가 비슷한 애들이 와야 돼요. 명사면 명사, 동사면 동사, 동사구면 동사구 이렇게.
어, 너 자신에 대해서 확신하는, 확신하게 이렇게 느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confident, 자신감 있게 보일 것입니다. 동사에 딸린 말들이 있으면 동사 구라 그래요. 동사구, 동사구 이렇게 비슷한 애들을 요, 요 안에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 같은 표현 하나 배웠었죠, 그죠? 어순은 바뀌지만 be as well as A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해석은 여기까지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자, 오늘 어떻게 하라 그랬죠? 그 내준 학습지 앞면을 하시는데 단어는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밑에 해석과 설명하는 부분만 해 두시고 또 다음 시간에 뒷면 해 두시고 세 번째 시간에 앞뒤 찍어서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